그 다음에 이제 뿌리 및 밑동 부분인데 이렇게 잘랐을 때 이것은 이제 뿌리의 안쪽에 이렇게 발생하는 심재부후고, 이 밑동 부분에, 이 나무 밑동 부분에 심재부후가 발생하는 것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자실체 형성도 여기 아랫부분에, 나무의 아랫부분에 이렇게 자실체가 형성되죠. 특별히 이 이제 여기는 자동차는 없네요. 이와 같이 이제 여기 뿌리와 밑동 부분이 썩으면 이것이 바람이 불면 잘 쓰러져요. 그러다가 미국 같은 데서는 바람이 불 때 잘못하다가 자동차 타고 가다가도 이런 것들이 쓰러져 가지고 이 큰 나무에 자동차가 깔리거나 사람이 깔려서 상처를 받거나 그 다음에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나무들은 화상이라든지 또 벌채하다가 상처가 나죠. 상처가 이제 주로 감염 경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부, 그것을 변재를 sapwood라고 그러기 때문에 sap, 영어로는 sap rot이고, 죽은 나무를 썩히는 곰팡이류에서 발생하고, 벌채목이라든지 건축자재, 건축물 서까래와 뭐 기둥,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 옛날에 그 문화재가 있잖아요. 절이라든지 이런 문화재의 기둥 부분이 이렇게 물이 차면은 썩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보면은 이 참나무의 죽은, 를 베어서 이렇게 표고버섯을 키우는 그런 부분이 표고버섯이 있는데, 이건 표고버섯도 마찬가지로 이런 이제 죽은 나무에 이렇게 썩히는 것이기 때문에 변재부후를 일으킨다고 말씀할 수 있죠. 자, 그럼 어떻게 목재 부후를 관리하냐? 우선적으로 이제 부후한 목재는 제거를 해서 없애야죠. 그럼으로써 전염원이 제거되고, 또 벌채를 하면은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나무들의 생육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두 가지 목적이죠. 부목을 제거하는 목적은 전염원을 없애고, 또 그것보다도 전염원을 없애는 것보다도 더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서 또 그 어떤 저항성이 강해지게끔 하는 것이고, 위생적인 벌채는 가지치기 하는 것은 그냥 마구잡이라서 이렇게 상처를 많이 내는 것이 아니라 절단면을 좀 적게 하고, 그 다음에 절단이 있으면 그 위에 도포제나 또는 어떤 살균제 같은 것을 처리를 하고, 하는 것이고, 특별히 이제 이 화재나 폭풍우 피해가 있는 후에 숲에 어떤 잔여목을 아깝다고 해서 그냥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잔여목을 완전히 제거하는 그런 구조 벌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뭐 상처 피해를 예방하는 것으로서 이렇게 클리어 커팅, 완전하게 이제 깨끗하게 벌채를 해줘서 여기서 뭐 산불이 이동을 하거나 그런 것을 막고 하는 그런, 또 적정하게 벌채는 이제 벌채를 하기 위해서 이제 차량이 지나가는 이런 데도 차량에 의해서 나무들이 다치지 않게끔 이렇게 잘 좋은 벌채로를 조성을 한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기타 이제 어떤 적정 가지치기 할 때도 우리가 가지치기가 좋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가지치기를 통해서, 가지를 통해서 가지가 오랫동안에 상처가 아물지 않고 노출되어 있으면 그 부위를 통해서 그 균이 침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아주 표준 가지치기 방법을 쓰고, 또 어떤 것들은 이제 굵은 나무에 많이 발생해요. 왜 위가 굵으면은 그 사이에 또 굉장히 목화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떤 이제 죽은 세포들이 많고 조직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을 적정하게 생장 관리를 해서 또 어떤 재식물들 높여주면은 그것이 좀 이렇게 적정하게 길이 생장을 좀 하겠죠. 그 다음에 특별히 이제 소나 또는 노루 같은 것을 이제 오면은 그 소는 뿔로 막 나무를 이제 상처를 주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이제 곰팡이가 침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동물 출입을 금지하고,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지만 이런 방법을 쓰는 것이 어떤 철망을 쳐서 사슴 같은 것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방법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히 이제 산불이 나면은 산불로 인한 그런 탄 부위가 통해서 이런 곰팡이가 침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쓰면은 효과적인 목재 부후의 방제 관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